어디 계셔?
불어. 말뚝이네, 태극기가. 아,
저기 계시는 거 아니에요? 앞에?
여기 있네요.
마스크만 벗으면 그만.
매너가 없잖아. 매너가 없잖아. 이런 식으로 돈을 안 주는 거 가만있어. 여기 또 무궁화가 어수선해서 이만큼 와야겠네.
요거쯤에
이게 포토존이긴 한데 거기 별로 좀 잔디만.
어디가
그거 아는구나. 아, 알죠. 아, 알지. 자, 먼저 가겠습니다. 25일 날 보겠습니다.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나는 좋아해. 대한민국을. 나는 대한민국 사랑한다니까 진짜로. 할렐루야.
저기가 원래 포토존이야.
야, 단체로 왔나 보네.
여기 넘어갔어.
전화를.
예? 전화기가 소리가.
와이. 여기 작가들한테 사진 찍으라고 그러면 안 되지.
한 장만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
예, 저한테 들어가세요. 찍어드릴게, 이쁘게. 아이, 그건 나중이고. 내가 보내드릴게.
아, 진짜?
나 김동홍이요. 좋은 것만 배워가세요. 나쁜 거는 다 버리고 좋은 것만 배워가. 자, 여기 보시고, 자, 앞을 보시아요. 자, 여기 환하게 얼굴 가렸어요. 됐어요. 자, 여기. 자, 여기 보시고.
가장 이쁜 표정, 행복한 표정.
자, 화이팅!
대한민국 그럼 화이팅! 대한민국 끝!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찍으셨나요?
나한테 연락 줘, 보내줄게.
아, 네.
여러분들이 힘이야. 힘내셔야 돼. 좋은 것만. 나쁜 건 배우지 말고 좋은 건 배워가세요. 나 김동홍이에요. 내 이름 쳐봐, 유튜브에. 나 김동홍이야. 예.